사랑하는 여러분, 어, 저는 오늘 어제 말씀드린 대로 그 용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가끔씩은 사람들이 오래된 영화이지만 밀양에서 그 영화에서 보면 어, 유괴범이 자신이 용서받았다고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어, 그 용서라고 하는 기독교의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거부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성경적인 하나님의 속성에서 나오는 용서받은 자의 자세가 아니라는 것을 누가 봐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범인은, 범인이 그렇게 떳떳하게 용서받았다고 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용서와 상관이 없는 뻔뻔함과 악의 극치의 모습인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 앞에서, 어, 하나님의 그 사랑 앞에서 용서받은 죄인들의 모습은 말하지 않아도 표현 다 못해도 그 생활 속에서, 그 언어 속에서 확연히 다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용서의 영역에서도 많은 부분이 있지만 저는 오늘 믿지 않는 사람들도 누군가를 용서하고 또 자신도 내가 나를 용서해야지 그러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할 때 그 대목에서 좀 확연히 다른 것을, 그 다른 은혜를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특별히 그 제가 이 말씀을 깨달았을 때 성령님께서 저에게 이, 이것을 깨닫게 해주셨을 때의 그 환경, 그 분위기가 저는 너무나 신비롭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예, 군부대에서 수천 명의 장병들이 이 바닥까지 앉아가지고 그럴 때 저는 굉장히 많이 긴장을 해요. 이 수천 명을 짧은 시간에 복음을 듣게 해야지 된다는 그 제가 설교자로서의 부담감이 굉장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한번 이제 이렇게 나가기 전에, 예, 말씀을 전하러 나가기 전에 대기실에서 이제 우리 예, 선교단원들과 막 기도를 하는데 그날따라 유난히 저에게 있어서 너무나 어, 부담감이 돼가지고 제가 벽을 잡고 하나님 저 여기 이렇게 큰 데에서 하는 게 싫어요. 저기 저 작은 사단이나 저기 그 지오피 같은데 그 전방에 가는 게 좋아요.
때로는 전방에 가가지고 그 이십 명이, 이십 명 정도 되는 그런 장병들을, 왜냐면 교회도 없고 그래요, 최전방에. 그래서 이제 내무반에서 장병들은 이제 이쪽 앉아있고 우리는 바로 그 골목 같은 그런데, 여러분 이게 남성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내무반이 이렇게 마주보게 돼 있잖아요. 거기 마주보는데 거기서 악기를 해놓고 거기서 똑같이 댄스하고 말씀 전하고 막 그렇게 했을 때 굉장히 기뻤어요. 그래서 제가 그날 하나님 저 진짜 너무 부담이 돼요 막 이러는데, 그때 제가 이렇게 벽을 선채 서서 벽을 이렇게 의지하면서 제가 이렇게 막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때 뚜렷하게 감동을 하셨어요. 말 음성을 들려주셨어요. 여기 내 사랑하는 아들이 왔다고. 아마 제가 이전 영상에도 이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예, 잘 기억이 잘 안 나고 한 것 같기도 하고 안 한 것 같기도 한데요. 여기 내 사랑하는 아들이 여기에 왔다. 그가, 예, 고등학교 시절에 이렇게 집을 나와가지고 이제 막 방황하다가 그 이제 해가 저물어 갈 때 집에 들어가기는 싫고 이제 막 이게 날씨는 추운데 그때 내가 그 아들의 뒤를 따라다녔다고. 그 아들이 여기 왔다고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때 제가 정신이 번쩍 들어가지고 막 뛰어나가지요. 엘피 Loving People을 막 소개할 때 제가 막 뛰어나가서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이 여기 왔다고 그러십니다. 제가 너무 부담이 돼서 벽을 잡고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여기 그 아들이 왔다고 그럽니다. 여러분의 어린 시절에, 몇 년 전의 시절에 이런 아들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막 의욕을 가지고 말씀을 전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 그곳은 정말 막 지금도 제가 가장 가고 싶은 곳이고, 우리 아들들을 안고 우리 아들들의 볼을 만지면서 제가 막 이렇게 골목골목 다니면서 찬양을 하고 그랬었던 때예요. 그때 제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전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여러분들을 용서하신 것에 대한 용서를 반드시 다루는데, 그날 성령님께서 그 용서에 대한 것을 명쾌하게 정리해 주신 거죠. 그래서 이제, 어, 거기서 하나님의 용서와 이제 용서받지 않은, 근데 일반적으로 그냥 자기도 내가 이제 내가 과거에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이제 과거의 모든 생활을 다 끊고 나 이제 새로운 삶을 산다. 그러면서 아, 제가 새로운 새 사람이 됐어. 그렇게 사람들도 알고 본인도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똑같은, 어, 상태에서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고 나는 하나님 앞에 용서받았다고 원초적인 인간의 그 용서 속에 하나님의 그 자비 속에서 용서를 받고 새로 시작하는 사람과는 너무나 다르다는 거.
그래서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먼저 용서받은 사람은 지난날에 대해서 자유로워져요. 자유로워져서 이제 자신이 내가 이런 사람이었는데, 내가 이럴 죽을 죄인이고 이렇게 못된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바꾸셨고 용서해 주셨다라고 해서 자신의 과거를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오히려 듣는 사람들이 희망을 갖고 어, 그게 은혜가 되고 어, 이제 그것이 아름다워지기까지 해요. 아, 저 사람이 저런 사람이었구나. 그랬는데 이제 저렇게 어, 정말 놀라운 변화구나. 그러면서 지금의 이 변화된 그 때로는 성스럽기까지 한 그 모습에 사람들이 은혜를 받기도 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제 그 용서에 대해서 완벽하게 책임을 져주시는데 우린가, 우리가 누군가가 그냥 이 좋지 않은 마음으로 저 사람 저런 사람이었어 이렇게 우리의 과거를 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그에게 극도의 부끄러움과 괴로움을 주어서 그 죄를 다시 흔들지 못하게 완벽히 책임지신다는 것, 완벽히 용서하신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쫙 선명하게 정리를 시켜주셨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지 않은 사람은 그 부분이 누가 알까봐 두렵고 자신도 그 부분이 늘 거리낌으로 남아있고 그래요. 지금 달라진 삶을 사는데도요. 그래서 누군가가 자기의 과거를 가지고 어, 그렇게 에, 알고 그것에 대해서 찔릴 때 많이 아픔이 오고 위축되고 그래요. 근데 하나님 앞에서 이것이 용서받은 사람은 확연히 자유함이 있어요. 그리고 용서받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께 용서받지 않은 사람은 지금 새 인생을 살고 있어도 이 보따리 같은 게 남아있어요. 제가 언제, 언젠가 오래전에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았을 때 하나님께서 용서받지 않은 자는 이렇게 보따리에 쌓여, 쌓여서 그게 있는 것 같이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장병들에게 얘기하죠. 하나님 앞에 용서받는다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완벽한 자유함이라고. 그래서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고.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제가 생각나는 것도 있지만 생각 안 나는 것도 많아요. 주님, 제가 인생의 아버지 되신, 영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이거 말씀드립니다. 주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 아들들이 그렇게 말하면 하나님은 오히려 불쌍히 보시고, 요한일서에 말씀드렸듯이 오히려 불쌍하게 죄를 자백하고 그것을 가지고 오는 사람이 그냥 너무 불쌍해서 너무 기가 죽어서 오는 여러분들을 불쌍하게 보시고 용서해 주시고 기억하지도 않으신다는.
성경에서는 기억조차 안 하신다는 말씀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죄로부터 자유, 용서에 대한 자유인 것입니다. 이건 정말 너무 놀라운 일이죠. 근데 저는 그때 그 찬양이 막 울려 퍼지면서 저는 다소 이제 이 찬양이 끝나고 이 특송이 끝나면 설교를 해야 된다는 이 부담감을 가지고 있는 그 짧은 순간에 제가 알 수 있도록 딱 성령께서 말씀해 주셨다는 것이 저에게 너무나 신비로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고 짧지만 충분하고 짧지만 그리고 부드럽지만 그리고 거기서 정말 많은 말이 없지만 너무 그 이상 필요치 않는, 아, 여러분, 이 놀라운 성령님의 감동이 정말 잊혀지지가 않아요. 지금도 여러분과 저에게 성령님에게 성령님의 말씀을 요청하고 그분에게 무언가를 알려주시기를 원하는 자에게 신실하게 임하시는 그 성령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놀랍고 신비로운 은혜에, 그리고 너무 분명하고 너무 확실한 은혜에 여러분이 계속 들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